아이고야, 니. 자, 여기가 원래 바람이가 있던 자리입니다. 얘가 바람이 딸입니다, 딸. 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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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먼저 했어요.
아. 예, 열어줘. 시연아, 너 먹이 다 갖고 온나?
박스채 들고 와, 박스채.
어, 박스채 들고 온나? 많이 물어잉? 아이고, 반갑대. 아, 오늘 영업을 하겠습니까? 오늘 영업합니까?
열두 시부터 입장이 됩니다.
아, 열두 시요?
예.
와, 토요일 원래 열 시 아닙니까?
원래 열 시인데 열두 시부터 바뀌었어요.
예. 아, 바뀌었어요?
예.
야, 밥 먹잖아.
밥 먹고 오자.
밥 먹고 오자고.
<laughs>
자, 저희가 또 왔습니다. 부경동물원. 네, 오늘 원래 저희가 실시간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 여기 핸드폰이 열이 많이 올라서 자꾸 꺼져서 오늘 그냥 동영상으로 대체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날씨가 더운데도 이 삼삼오 가족들끼리 부경동물원을 찾아주셨습니다. 야, 동물들 힘들겠는데요. 안녕하세요. 예, 그림이 좋아서입니다. 예, 오늘 저희가 부경동물원 한 석 달 만에 다시 왔죠. 오늘 날씨 굉장히 덥죠. 지금 온도가 삼십삼 도입니다. 야, 엄청 더운데요. 동물들이 잘 있는가 없는가 저희가 <laughs> 한번 또 확인하러 왔습니다. 근데 우리 바람이가 어, 이사한 지 한 한 달 정도 됐죠. 근데 바람이 자리에 어, 바람이, 그러니까 자식이죠. 딸이 거기 있다고 합니다. 오늘 덥지만 동물들이 더 덥겠죠. 자, 부경동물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라쿤아 덥제?
죽고 있어.
어. 아이고, <laughs> 라쿤이가 지금 지금 퍼질러 있습니다. 아이고, 라쿤이 덥다. 우리 토끼 잘 있었나?
나다.
손 한번 흔들어 줘라. 반갑다. 오래간만이지? 어, 없네. 그래. 아, 돼지 깜빡 먹네.
안녕.
아, 여기가 예전에 암사자 있던 자리인데 지금 암사자가 바람이 있던 자리로 갔다고 합니다. 한번 가볼게요. 아, 여우. 어, 여우. 여우가 있고요. 아이고야, 니. 자, 여기가 원래 바람이가 있던 자리입니다. 얘가 바람이 딸입니다, 딸. 자, 우리 표범 한번 볼까요? 표범. 아이고, 표범아. 난 야행성이라 주로 야간에 활동을 해. 낮잠을 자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어? 호랑이가 바뀌었잖아. 백호, 백호였잖아, 원래.
왜 백구잖아.
이거 백호야? 아니잖아. 아, 백호구나. 저희가 왔을 때보다 호랑이가 엄청 더 큰 것 같은데요. 다행히도 저 선풍기에다가 밑에 냉풍기 있지. 그걸 틀어놨습니다, 지금. 그죠? 약간 시원은 한데. 근데 안에가 문제네. 응? 안에가. 매일 아침과 저녁 정해진 시간에 배설물 청소를 하고 있어 관람 중에 배설물이 노출될 수 있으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까운 직원에게 불편사항을 말씀해 주시면 좋지 않겠습니다. 부경동물원. 안녕, 거북아. 여기 뱀도 있네. 원래 여기 뱀 있었나?
어.
몽구스, Bearded python. 이거는 예전에 봤죠? 이렇게. 앵무새, 안녕. 반갑다. 안녕. 아이고, 배고프네. 조금만 기다려라. 아, 마라 맞네. 여기 마라 맞습니다. 근데 청주동물원의 마라하고 좀 차이가 좀 나네요. 그죠? 비짝 말라가지고.
오천 원이요.
예. 반납 천 원이죠.
아니, 물가상.
어, 왜?
아, 요즘 반납은 지금 예, 물가 상승 때문에 죄송합니다. 지금 오천 원.
아, 그냥 오천 원입니까?
네네네.
한 석 달 전에는 안 그랬는데.
맞아요. 네.
그, 할머니 계셨는데, 그,
예, 할머니 이제 저기 가셨어요.
아, 이제 안 오세요?
네네.
동물 먹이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얼마죠? 오천 원입니까?
저기 이거 두 개 주세요.
요 먹이요? 네.
네.
두 개만 만 원 주셨다가 빈통하고 이천 원 내드려요.
응, 응,
네.
네. 요거는 앞에 라쿤이나 돼지 주시고 나머지는 일 층 실내 이 층 맹수 빼고 다 주세요.
응, 응.
네.
어, 물가 상승, 동물들을 위해서 우리가 내야지 또.
네. 고맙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자, 석 달 전보다 지금 천 원이 올랐습니다. 저희는 두 개 샀습니다. 두 개. 아, 출발.
아까
라쿤 뭐 건빵 먹여야 되나?
아니 밀어 먹어야 되는데.
뭐라고?
미럼 미럼 지렁이.
밀어 먹어야 되는데.
미렁이 뭔데?
벌레 그 지렁이.
아, 벌레도 있어.
예, 미럼은 있어요.
우리 벌레.
미럼이.
이제는 안 팔아요.
어, 그럼 제 라쿤은 뭐 줘요?
라쿤은 거기 있는 거 아무거나 다 잡식성이라서 다 줘도 다 잘 먹습니다.
예. 아, 언제 아예 안 파네요.
네.
어,
라쿤 건빵 주지 않아?
어, 라쿤 건빵, 아, 라쿤 건빵 주라 했다, 그래.
저번에 건빵 주라 한 것 같은데. 어.
맞아. 응? 어.
오.
안 보니까 그냥 줘.
응, 무서워.
니는 스톱이야. 오.
개구리도. 응. 쟤도 좀 주고.
잘생겼어.
얼마, 얼마였지?
두 개 이천 원.
몇 개?
두 개?
만 원치 전부 다.
아, 만 원, 열 개.
네.
두 개.
네.
네 개. 여섯 개. 여덟 개. 열 개. 열두 개.
네, 네, 열두 개. Thank you, thank you.
에.
아이모레. 시연아, 그 먹이 다 갖고 온나?
박스채 들고 와, 박스채.
어, 박스채 들고 온나? 마이모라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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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어디 갔어요?
자, 여, 열로 줘. 어차피 서열이 있기 때문에. 마이모라이. 어서 온나, 어서 온나. 옳지. 맞습니다. 아직은 그래도 좀 건강한 것 같지?
응.
아직은 그래도 어, 바람이 딸이 건강한 것 같습니다. 너도 아빠한테 가야 되겠는데, 그제? 자, 물 먹는 바람이 딸 많이 먹어라. 아이고, 야가 못 먹었어 지금 마라가. 우리 마라 얼마나 어? 배가 고프냐? 많이 먹어. 잉? 안녕 여우야. 사막여우입니다. 사막여우. 아이고, 좀 갑갑하겠네요. 바람이 딸 다음에 올게. 아이고, 호랑이 다음에 보자. 어, 다음에 보자.
아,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옳지. 아이고. 아, 줘라. 어, 못 먹다, 얘는. 주라. 어, 좀 줘. 예, 예, 예. 배고픈 것 같은데. 어, 줘. 어. 소리 나지? 꿀꿀꿀꿀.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어. 어. 여기 원래 캥거루도 있었네요. 캥거루. 여기 공작 있네. 공작. 공작아, 안녕. 줘라. 자, 금방 줄게. 자, 독수리. 저 청주동물원에 김종호 수의사님이, 예, 정확히 보셨네요. 한 마리 있습니다. 제가 왔을 때는 두 마리 있었는데 지금 한 마리 있습니다. 한 마리. 예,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니, 언제 여기 부경동물원 어떻게 된답니까? 예, 좀 잘 돼야 될 텐데.
구경동물은요? 아유, 그러게요. 우리 동물들 생각하면은, 예, 잘 되겠죠?
예. 아, 그래요.
<laughs> 예, 걱정해 주시니까 잘 될 거예요.
아, 이렇게 계속 금열이 또 나온다던데.
예, 그거야 뭐 계속 할 거예요.
예.
예, 지금도 여기 뭐 어제도
어.
뭐 일, 일주일에 한 번씩 와요.
부산시청에서 다녀갔는데.
아, 그래요.
예.
어, 석 달 전에 왔었거든요. 여기 사자 있을 때.
네네. 아, 감사합니다.
사자 보내고 나서 청주도 갔다 오고.
예. 아, 다녀오셨어요?
아유, 청주까지.
예. 예, 청주 갔다 오고, 이제 또, 예, 잘했어요.
잘 있던가요?
예.
하긴 뭐 많이 먹이니 거기 뭐 사 킬로그램를 먹인다 이거지. 나라에서 하는 거니까.
예, 예. 살도 좀 쪘더라고요.
어, 나라에서 하는 거니까 그거는.
예. 이름이 바람이더라, 바람이.
바람이.
예.
바람이랑 시합하대요.
예. 예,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예.
네, 다시 또 오세요.
예. 네. 저희가 한, 한 시간 반? 한, 한 시간 반 정도 돌았는데, 야, 오늘 기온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한 삼십사 도.
정도 올라갔는데 우리 동물들 너무 더 안타깝죠. 사람들은 이렇게 잘 알아서 뭐 시원한 곳에 가서 물도 마시고 얼음도 마시고 하면 되는데 쟤들은 또 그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오늘 저희가 실시간 하기로 했는데 제 핸드폰이 뜨거워져서 중단됐습니다. 스톱이 됐습니다. 제가 약속 못 지켜드린 거 대단히 죄송합니다. 오늘 바람이 자리에 어, 거기 딸이 갔습니다. 바람이 딸. 예, 오늘 잘 보고 왔습니다. 호랑이, 표범, 그리고 사자, 기타 외에 다른 동물들에게 저희가 먹이를 많이 줬죠. 예, 오늘 굉장히 많이 줬습니다. 어, 서비스도 많이 받고 어, 구경을 다 하고 갑니다. 오늘 또 부경동물원 화이팅 한번 외쳐줍시다. 예. 자, 부경동물원 화이팅!
화이팅!